오!
아, 어.
나 몇 번이야? 나 번호 안 써있네.
아빠 한다. 안녕하세요, 저는결. 아니, 하자, 아빠. 안녕하세요, 저는결이. 아, 아니, 내 옆에 서야지.
아, 그래.
안녕하세요, 저는결이. 튜브!
튜브!
오늘은 오징어 게임 할 거예요. 오징어 게임 장소 시작하는데 맨날 거기서 장난감 할 수가 없다고.
예, 여기가 어딘가요? 오. 이거 시작하는 것보다 이 누르면
어. 됐어?
한번 해볼까?
합니다.
Hi and update.
눌러야겠다.
오케이. 오케이. 엔드 게임. 아, 지금 이십, 이십일 초 남았대.
이십일 초?
어.
봐봐, 제가 그거야. 제가 오징어 게임 사장님이에요. 짜잔. 제가 오징어 게임 사장님이에요.
아, 정말요? 어, 어. 제 자리, 제 자리는 어디죠?
어, 자리, 제 자리요? 완전 자리요? 이쪽이에요. 이리 와봐요.
예.
이쪽이에요.
어디야? 한길 어디 있어요? 어, 뭐야?
아이, 스타트!
왜 죽었어?
아이, 자리 내가 결정해주는 건데.
아, 그래?
애들 이렇게 많다고? 어, 기다려봐.
이거 어디, 어디로 가야 돼?
이거.
아, 여기로, 여기로 가는 거야?
아니? 애들이 안 들어.
어, 얘 봐. 어우, 내 얘 머리 위에 있어.
아니, 만약에, 아니, 만약에 잠깐만.
오!
이거 아직 쉬는 시간이, 쉬는 시간. 어, 막 이리 와봐요.
아, 쉬는 시간이야? 어, 이 누르면 뭐야, 이거?
이리 와봐. 만지 자리가 여기에요.
이거 어디로?
제 여기에요, 여기. 여기. 아, 여기요, 여기. 여기. 아, 저는 여기고요.
여기야? 어, 여기 자, 한, 한숨 자요.
아, 여, 만재이가 여기군요. 여기, 만재가 여기에요. 응, 착각.
그래요? 어, 시작, 시작하려고 한다.
어, 빨리!
빨리 가자.
아, 괜찮아. 안, 안 가도 돼.
빨리, 빨리 시작한다.
아직 바로 스타트여가지고.
아, 그래?
아, 안 한 거 같아. 멈춰! 안 돼. 어, 됐다. 어, 뭐야!
어, 뭐야, 뭐야? 어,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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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
피었습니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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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죽었어, 아빠? 어!
아니, 나 안 죽었어. 오, 오, 오.
만재님. 만재님, 승자를 위해서 해주세요. 알죠? 저 지금, 어.
알겠어요. 한길 죽었어?
어.
벌써 죽었다고?
나 죽었어.
조스미드로!
야!
꽃이 피었습니다.
나도 죽었어. 결이 어디 있어? 어디서 나 죽어서 나 다시 방에 왔는데?
침대 있어요.
침대?
네?
한숨 자자.
네?
한숨 자자. 오, 시간, 시간 다 됐다. 빨리 가자. 일어나자.
헤이유.
출, 출발하자.
어.
어! <laughs> 어, 다시 시작인가 보다.
쉬는 시간이에요. 자자요. 자요. 우리 자. 자, 자.
그래, 한, 한숨 자자.
우리 이쪽이에요. 이쪽. 헤이. <laughs> 가자요 이제. 이 초요.
어, 이제 시작하나? 이 초? 오케이, 출발하자.
예, 우리 댄스 춰요. 댄스. 댄스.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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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어우!
네.
어우, 나 이거 꼈어.
괜찮아요.
나 이거 꼈어.
어차피 죽어서 괜찮아요.
으아, 나 완전 꼈어.
괜찮아요. 오, 사, 사.
못 나가. 이거 뭐, 어, 이거 뭐야? 껴버렸어, 완전.
어, 그러네, 진짜. 어, 나 꼈어. 안 돼! 안 돼, 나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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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<laughs>
이거, 뭐야.
어, 여, 어, 여기 어디야? 어, 이거 미친. 어, 아이, 누가 나 밀었어! 아이, 누가 나 밀었어!
나 죽었어.
너무한 거 아니야?
우리, 야,
나도야. 시작하자마, 시작하자마자 죽었어.
야, 우리 여기서 코 자자요.
제가, 잠깐만, 또 끼는데 어디지? 이거 한번 떨어져 볼까? 안, 또 못 떨어지나, 여기? 오, 여긴 되는데, 위에서는 안 떨어지네.
여기는 잘 가지네. 여기가 아까 버그가 됐어.
그러니까.
어, 어, 어.
또 다른 데 또 뭐 없나? 어, 이거 뭐야?
여기도 정상인 것 같은데. 아, 죽으니까 재미가 없네. 죽지 말아야겠다. 어, 여기 문 있다. 이거 뭔 문이 있어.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뭐야? 어! 어, 어, 나 문에 꼈어. 나 문에 껴. 어, 어.
어, 화장실이 여기.
아, 그래? 아, 다시 가보자, 화장실. 문 어, 어떻게 열었어?
누가
문, 어, 뭐야? 어, 어,
열어줘!
어,
아, 누가 나좀 어, 됐다.
어, 화장실이네.
아, 이제 됐다. <laughs> 아,
어, 화장실이었어.
맞아. 우리 화장실에서 쉬 살까요? 쉬, 아, 비켜! 쉬, 어, 어, 똥 싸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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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. 음, 너 뭐야? 불 다 먹었다. 다 쌌다. 어시 스타트다! 어!
스타트!
아, 아까 그거네.
고!
아.
먼저 가, 빨리, 빨리 애들 먼저 가. 니 애들 먼저 가. 나 밀지 말고.
음.
빨리 죽었어? 안 죽었어? 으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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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차! 으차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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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 예! 왜, 왜 못 들어가? 성공했는데? 나 성공했는데 못 들어가.
표가 다 돼야지 들어갈 수 있어.
아, 그래?
아니야, 나 죽었어, 아까 전에.
한 개 성공했어? 정말? 나만 성공한 거야? 예!
어디 있어?
나이스! 나 지금 맨 끝, 끝에 있어. 이거 뭐 하는 거야?
그게 끝이야.
이제 끝이야? 정말? 근데 우리 빨리 시간이 다 돼야 되는구나. 우익.
응.
뭐야, 상금 안 줘?
어. 원래 상금 안 줘.
일 등 했는데? 왜? 뭐야, 나 일- 내가 일 등 했는데. 오, 뭐야, 제발. 지금 어떻게, 어, 쟤 어떻게 저기 올라갔지?
아빠.
아, 뭐 올라가 봐야겠다.
너 문자 했는데.
어?
아니야.
어? 어, 제발. 어, 여기 올라갈 수 있다. 어, 뭐야. 무화꽃인가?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매니저님! 저 큰일 났어요.
예?
저 나갔다 들어올게요.
왜?
아이, 재미없다. 딴 거 하자. 매니저님!
나 지금 무궁화 꽃이 하고 있어.
그냥 거기서, 아, 멈춰도 괜찮아, 어차피. 아니, 그게 멈춰도 괜찮은 뜻이라는 거예요. 무궁화, 많이 나갔어요?
무궁화 꽃이
어, 아직, 아직 살았어. 예, 성공! 일 등!
무궁화.
예!
우리 운동 게임 하자, 아빠.